일본 전국의 인기 온천 여관 랭킹. 교토 기타시라카와 천연 라듐 온천. 교토 기타시라카와 천연 라듐 온천 에이센쿄는 천연 온천 노천탕을 갖춘 객실로 전체 네 개의 객실은 일반 일본식 방과 세 가지 스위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마사는 일본의 오베르주를 테마로 한 스위트 중 하나로 교토 영빈관을 담당한 일 급 건축사 사이몬 토시우미 씨가 설계한 침착하고 우아한 공간으로 여기서는 느긋하게 휴식의 시간을 보낼 수 있습니다. 히에이산에서 솟아나는 천연 라듐 온천은 일본 내 최고 수준의 라돈 함유량으로 자랑하며 수증기 속의 라돈과 탕 속의 미네랄이 몸 밖뿐만 아니라 안쪽에서도 따끈하게 데워주는 특별한 효과를 선사합니다. 이 여관은 Kyoto 부 제철 교토 채소 제공점으로 인정받아 시내 여관 중 소수의 곳 중 하나로 훌륭한 식사도 자랑스러운 요소 중 하나입니다. 저녁은 계절 식재료와 교토 채소를 풍부하게 사용한 가이세키 요리를 레스토랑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음용 허가를 받은 온천수로 요리된 음식들은 부드럽고 풍부한 맛을 자아냅니다. 우에키 온천 일본식 여관 타카노이에. 일본에서 사십 년 이상 전통을 이어온 우에키 온천 일본식 여관 타카노이에는 초밥집에서 시작해 온천 여관으로 성장하여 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알칼리성 미인탕은 온천 소믈리에가 극찬하는 끈적끈적한 특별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뜨거운 물에 담긴 순간 피부가 촉촉해지는 느낌이 흠뻑 전해지며 넓은 대욕탕과 네 개의 전세 목욕탕에서 토로탕을 특별히 즐기실 수 있습니다. 객실은 본관과 신관으로 나뉘며 모두 광활한 일본식 방 구조와 함께 광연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장난감이나 디브이디 플레이어, 가습기 등과 같은 무료 대여 비품이 갖추어져 있어 집콕 체류도 쾌적하게 보낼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구마모토의 산의 진미를 풍부하게 활용한 가이세키 요리로 매력적입니다. 특별한 날에는 초밥집에서 온 고급 플랜인 초밥 삼 관과 에이오 등급의 구로게 와규 스테이크, 차돌박이 말고기 회를 즐길 수 있는 플랜도 추천드립니다. 시모다 온천 유노사토 쿠레온. 시모다 온천 유노사토 쿠레온은 어딘가 그립다, 고향에 돌아온 듯한 여관을 컨셉으로 삼은 고민가풍의 숙소입니다. 아마쿠사 지역에서 유일하게 모든 객실이 별채로 구성되어 있어 사적인 공간과 비일상적인 성인 휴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원천을 활용한 대욕탕과 노천탕에서는 촉감이 부드러운 미인탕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은하수 별을 바라보며 목욕하는 경험은 개방적이어서 일상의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객실 욕실에도 동일한 수질의 탕을 갖추고 있어 방 안에서도 온천을 여유롭게 즐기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식사는 우묵가사리를 주재료로 하여 사계절 제철 식재료로 만든 창작회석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쿠치코미에서는 요리의 평가가 높아 맛볼륨 모두 대만족이라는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구사스 온천 와카노 유쿠사스다테. 구사스의 상징인 유바타 바로 옆에 자리한 창업 백삼십 년 이상의 전통을 자랑하는 구사스 온천 와카노 유쿠사스다테입니다. 이 온천은 와카노유와 하쿠아타 원천의 두 가지 원천을 활용하여 기쁜 원천 흘리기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구사스 지역에서는 자가 원천을 보유한 숙소가 다섯 곳 정도로 희소한데 이곳은 열화가 없는 신선하고 상급의 온천으로 입소문을 타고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총 구실의 일본식 방은 유바타와 온천가, 시라키 원천을 향한 아름다운 경치를 자랑합니다. 더불어 따뜻한 것은 따뜻할 때라는 철학을 고수하여 요리사가 정성을 다해 만드는 식사 또한 높은 평판을 얻고 있습니다. 도토리 온천 관수정 고제니야. 제이알 도토리역에서 차로 약 십 분 거리에 위치한 도토리 온천 관수정 고제니야는 접근성이 뛰어나면서도 한 걸음 들어가면 자연으로 둘러싸인 한적한 분위기에 휩싸이는 곳입니다. 도심의 소음을 잊게 만드는 자연이 넘치는 환경 속에 자리하여 대욕장으로 이어지는 회랑에서는 매화, 복숭아, 단풍 등의 사계절 화초가 경치를 물들입니다. 연못과 정원을 내다보며 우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객실은 아늑한 일본식 방과 서양식 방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마츠바 가니야, 도토리 와규 등 다채로운 플랜 중에서 선택할 수 있는 저녁 식사는 또한 자랑스럽습니다. 더불어 시라미즈칸에 머무르는 손님들은 객실 식사로 즐길 수 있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호류사 몽전을 연상시키는 팔각엔당 탕전에는 대욕탕과 노천탕, 무료 전세탕 등 다채로운 목욕시설이 마련되어 있으며 모든 목욕에서 자가원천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취향을 고려한 여섯 가지 종류의 목욕물로 편안한 휴식을 선사합니다. 아다타라노 야도센야. 아다타라노 야도센야는 관내에 장식된 계절의 들꽃으로 마음을 힐링할 수 있는 숙소입니다. 순한 부드러운 온천은 전국에서 드물게 볼 수 있는 산성천으로 유명하며 넓은 대욕탕과 노천탕은 밤새도록 열려 있어 원하는 시간에 편안한 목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여성탕에는 얕은 물 깊이의 선잠의 탕이 마련되어 어린 아이들도 안심하고 이용할 수 있는 점이 좋은 포인트입니다. 소박하고 차분한 객실은 거실과 일본식 방, 특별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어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비록 금연실은 없지만 희망시 사전에 탈취 대응을 해준다고 합니다. 현지의 입맛을 담은 수제 일식 가이세키 밥상은 숙소의 특징 중 하나로 별명이 붙은 효모와규 샤브샤브와 오리고기 유자미소 도판야키 등 다양한 메뉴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유료 옵션을 이용하면 안방에서 식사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 유이라온천 치유의 숙소 다카카츠. 유이라온천 치유의 숙소 다카카츠는 후쿠오카 시내나 도쿄긴자에 일식집을 여섯 개 점포를 운영하는 타카츠가 만들어낸 곳입니다. 이곳은 에도 시대부터 이어져 온 역사가 깊은 여관을 개소하였고 활기찬 활어조를 배치하여 유니크한 온천 여관으로 거듭났습니다. 객실은 시대의 이름을 따서 여섯 개의 본관과 메이지 유신의 위인 이름을 따서 지어진 육동 팔 방의 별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높은 층에 위치한 별채에는 아기 환영이나 애완동물 동반 가능한 방도 마련되어 주변을 걱정하지 않고 편안한 휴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특별한 날 숙박에는 유일하게 노천탕과 내탕을 겸비한 용마와 암탕 내탕, 암반욕이 딸린 바구니가 안성맞춤입니다. 원천에서 흘러나오는 남녀별 대욕장은 각각 여러 개의 욕실을 갖추고 있어 관내에서 목욕하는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내탕과 지붕이 있는 반노천을 갖춘 전세 목욕탕에서는 개인 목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정성스러운 식사는 제철 신선한 해산물을 활용한 활만들기와 주방장이 엄선한 신선한 식재료로 풍성하게 차려집니다. 관고등어나 관전갱이, 호랑이 복어 등 활어의 다채로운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후지카와구치 호수 온천 어린 풀숲 마루에이. 후지카와구치 호수 온천 어린 풀숲 마루에이는 후지산 기슭 가와구치 호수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특히 최상층에 자리한 미하라시 노천탕은 뛰어난 경치와 특별한 분위기를 제공하여 특별한 목욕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당일 예약제 전세 전망 목욕탕에서는 후지산의 온천을 혼자 느낄 수 있어요. 객실은 가와구치 호수를 마주보며 자연의 따뜻함과 고요함을 느낄 수 있는 심플한 구조의 일본식 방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창문 밖으로 펼쳐진 자연은 조용하고 편안한 시간을 보내기에 최적입니다. 사계절마다 제철 식재료와 신선한 해산물, 지역 특산물을 활용한 가이세키 요리는 입소문을 타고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객실 내 또는 개인 공간에서 제공되어 주변을 신경 쓰지 않고 편안하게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합동회장에서 일식상을 맛볼 수 있어요. 아마기 유카시마 유숙 사가사와칸. 아마기 유카시마 유숙 사가사와칸은 총 열한 개의 독특한 탕을 보유하고 있으며 각각이 자체 원천을 사용하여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스키야 건물 탈의실을 겸비한 개방적인 내탕과 거석으로 장식된 인상적인 전세 목욕탕 등 멋진 욕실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중 가와노유는 천연의 산들과 카노가와의 아름다움을 담은 석조 노천탕으로 산의 온천을 경험할 수 있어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객실 중에서는 카노가와를 바라보며 편안한 숙박을 즐길 수 있는 방들이 있으며 다양한 일본 모던한 일본식과 서양식 방 타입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일부 객실에는 노천탕이 마련되어 있어 자연의 경치를 감상하면서 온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식사는 이즈만의 사계절 맛과 미각을 담은 월간 가이세키 코스를 개인실 식사처에서 즐길 수 있습니다. 숙소 유키즈미. 숙소 유키즈미는 유바타까지 도보로 약 삼 분 거리에 위치하며 구사스 관광을 위한 최적의 거점입니다. 자랑스러운 대욕탕은 유바타 원천에서 나오는 풍부한 탕량으로 알려져 있어 관절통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이용 가능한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일곱 개의 객실은 각각 트윈 베드와 일본식 방 등 멋진 디자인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 방마다 새로운 발견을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저녁 식사 준비는 없지만 주변 식당을 추천받을 수 있어 안심할 수 있습니다. 객실 내 경조식 서비스나 웰컴 스위츠, 풍부한 어메니티 등의 서비스가 훌륭하다는 평판이 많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원천 백 퍼센트로 흘려나오는 온천 고라사료오. 고라 위쪽 한적한 곳에 자리한 고라사료오는 원천 백 퍼센트로 흘려나오는 온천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오다와라 어항 직송의 신선한 해산물을 풍부하게 사용한 토종 생선 요리는 맛과 양 모두 훌륭하다는 입소문이 돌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객실은 모두 삼십육 평방미터의 일본식 방으로 하코네의 아름다운 산들과 대문자 구이가 한눈에 들어옵니다. 사계절의 아름다운 풍경을 감상하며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숙소 내에는 두 개의 전세 목욕탕이 있어 메타규산을 풍부하게 함유한 염화물천을 백 퍼센트 활용합니다. 예약 시 비어있으면 여러 번 이용할 수 있는 시스템이며 보습 효과가 높은 미인탕에서 피로를 푸는 힐링 타임을 즐겨보세요. 시음의 숙소 유슈 이치조오. 센다이에서 차로 약 사십 분 떨어진 곳에 자리한 유슈 이치조오는 육백 년 이상의 역사를 자랑하는 노포 온천 여관입니다. 재즈가 흐르는 개인실은 마치 다이쇼 시대의 시간을 되돌린 듯한 운치 넘치는 공간으로 미슐랭 가이드 미야기에서 삼성 플러스를 받았고 라쿠텐 트래블 후기에서도 사 점 구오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온천은 순하고 피부가 매끈해지는 동굴탕과 다양한 효능을 가진 약탕 두 종류의 원천을 사용합니다. 동굴의 탕은 장시간 목욕해도 피로를 느끼지 않으면서도 삼림욕을 즐기며 온천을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꼽힙니다. 객실은 총 팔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스탠다드 스위트가 각 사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기 있는 이치조 스위트는 넓고 사치스러운 백 평방미터의 공간으로 노천탕에는 미야기 현산의 다테카니시를 사용하여 특별한 기념일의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이렇게 일본 전 지역을 대상으로 인기 있는 온천 여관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의 인기 순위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믿고 방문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일본의 여행에서 여관에서 일 박 정도 하시면 최고의 여행일 될 것입니다.